<clears throat> Hi. 안녕하세요. 아, 아, 친구가 막을 수 있는 거 못 막아가지고 혼나야 돼요. 반갑습니다, 여러분. 제니예요. 네, 지금 시각 아홉 시 삼십 분이에요. Korea time. Korea time is 아홉 시 반. 예. 지금 저는 어디 있냐면은 바로 here 풋살장 운동하러 왔습니다. 제가 사실 햄스트링이 부은 상태인데 어, 얼음찜질을 열심히 집에서 해주니까 어, 또 금방 낫는 것 같, 같고 좀 덜 아픈 것 같고 그래서 이렇게 나오게 됐습니다. 네. 운동을 하니까 너무 상쾌하네요. 어, nice! Nice! 어, 어. 아주 멋진 골을 넣었네요. 여러분, 뭐 하세요? 바짝 가야지, 바짝 가야지, 바짝 가야지! 오, nice. 가자, 가자! 아, good! 어, 미끄럽죠? 네. 네, 여러분, 뭐 하세요? 아홉 시 반인데 뭐 하세요? 여러분, 뭐 하시죠? 뭐 하시죠? 지금 친구가 골 넣었다고 막 세리머니 막 귀엽게 막 저렇게 막 하는데, 어, 진짜. 귀여워? 귀여워?
추워서 이렇게 코 가리고 이러고 뛰다가 저희가 이제 육 대 육이에요. 근데 육 대 육인데 일곱 명이 뛸 수가 없죠. 육 대 육이니까. 그래서 한 명이 쉬어야 돼서 제가 또 쉬고 있습니다. 잘했죠? 잘했다고 해주세요. 칭찬해주세요. 네, 모두들 지금 시기가 안 좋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합니다. 조심하세요. 진짜. 조심조심. 어우, 잘하네. 오늘 저희 팀이 좀 잘해요. 선수 출신 친구들이 좀 많아가지고 오늘 아주 난리 났습니다. 서로 그냥 아주 개인기 하기 바빠요. 아주 골 넣기 바쁘고 개인기 하기 바쁘고 난리 났습니다. 여러분 조심하시고. 아, 또! 아, 또! 아, 또! 또 귀여워? 또 귀여워? 또 귀여워? <laughs> 여러분, 그냥 한번 불러봤어요. 여러분, 그냥 한번 불러봤어요. 여러분, 그냥 한번 불러봤어요. 감사합니다. 귀엽다 해주신. 감사합니다. 뛰는 걸 보여드리고 싶지만, 어, 제, 저의 패션. 제 패션을 보여드릴게요. 패션입니다. 자, 오늘 아주 아까 헛다리 막 하고 사포라는 개인기 있어요. 개인기 딱 해서 넣었습니다, 골을. 그리고 새로운 재밌는 승부차기를 또 알아냈어요, 오늘. 제가 그동안 뭐 넘어지는 거, 뭐 그런 거 많이 했었는데, 이번 넘어지는 거 이외에 또 새로운 그게 있으니까 나중에 또, 어, 방송이나 뭐 하면서 볼 찰 기회가 있으면은 그거 제가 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시겠죠?
크크, 그렇게 웃으세요? 왜 웃어요? 윈드한테 보여줘요? 아, 당연하죠. 윈드한테 보여주죠. 오늘 찍은 것 중에 좀 잘한 거 있어서 그거 찍어서 오늘 팬카페에 올릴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저 헛발질 했어요. 친구 헛발질. 친구 헛발질 했어. 추워요. 아, 안 하고 가만히 있으니까 춥다. 반대 있다. 반데이크, 반데이크. 네, 아, 친구들 아주 재밌어하네요. 저희 개그에. 저희 개그에 친구들이 아주 재밌어합니다. 골 먹었대요. 골 먹었대요. 골 먹었대요. 골 먹었대요. 골 먹었대요. 네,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세요. 어, 근데 춥네.
삼, 사 번 중에 한 번 들어오세요. 자, 플레이 하겠습니다.
아, 그 수비, 그 수비! 아, 그 수비, 아! 아, 추워요. 추워. 날씨가 너무 추워요. 하지만, 여러분, 춥다고 집안에만 있으면은, 근데 요즘은 집안에만 계셔야 합니다. 요즘은. 요즘은 되도록이면은 그 사람 많은 곳에 안 가는 게 좋죠. 예, 예. 볼 보자, 볼 보자! 오. <laughs> 여러분, 튜블러 괜찮은 것 같아요. 이제 좀 길이 들어서, 그쵸? 좋아, 좋아. 아주 좋아, 좋아. 아주 좋아요. 조심 운동하겠습니다. 걱정하지 마세요. 우차. 라라라라라라라. 날 좋아한다고. 이상 쳐다보시네.
아무튼 여러분, 할 말은 딱히 없지만 그냥 켜, 키고 싶었습니다. 여러분들 보고 싶어서. 오늘도 턱선이 오졌다고요? 제 턱선이 지금 안 보이는데? 턱을, 턱을 안 보여드리는데 턱선이 보이세요? 여기, 어, 이거, 여기, 여기 조명 좋아. 보조개. 근데 오늘 볼이 빨개요. 예, 겨울이니까. 후후? 겨울이니까 볼이 빨갛지? 홍조주? 스테레레레. 추울 때 어묵. 어묵, 어묵, 어묵 먹고 싶다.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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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가까웠다, 가까웠다. 훈훈하죠? 저희는 이렇게 다치지 않게 서로서로 이렇게 배려하면서 공을 찹니다. 여러분, 운동하시는 분들, 많은 분들 같이 배려하는. <laughs> 야, 싸우지 마, 얘들아. 지금, 아, 지금까지 배려하는 훈훈하게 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얘 이상하다 그러면 어떡해. 네, 하여튼 저는 이렇게 훈훈한 축구를 합니다. 훈훈하죠. 에이, 에이. 이제 즐거운 축구. 여러분들 즐기는 운동 하세요. 와, 세 명은, 와, 세 명 어떻게 들었어요? 어떤 날엔, 어떤 날엔 그대가, 어떤 날엔 웃어요. 뭐 약간, 어, 어, 가지고, 어, 크게 못하겠네. 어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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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까불어, 또 까불어, 또 까불어. 어, 뭐야. 아, 못 찍었다. 아, 못 찍었다. 어, 아, 부담스러워. 중국어 공부하시는군요. 파이팅. 파이팅, 파이팅. 파이팅 하세요. 후후후후. <clears throat> 때려. 아! Good shot, good shot!
<laughs> 골 넣으면 골키퍼죠? 아, 제가, 제가 뛰는 걸 보여드려야 되는데? 저 오늘 좀, 나, 날라 좀 댕기는데? 네, 이렇게 훈훈합니다, 저희는. 너 안 먹어? 에이, 브로. 왜 너 안 먹어? <laughs>
간다!
좋다, 이거. 야, 아깝다. 자, 막공 할게요! 발성 좋죠? 이럴, 이럴 때는 되게 좋아요, 지금. 발성이. 네, 저는 곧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멋진 모습 보여드리죠. 빠염.
아, 뒤에 뭐 벌레.